친구와 술을 마시고 잠들었다가 실종되었던 대학생 손정민 씨가 실종 닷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되어 주위를 안타깝게 하는데요. 지난 5일 손 씨의 장례 절차를 마친 손 씨의 아버지는 숨진 아들을 위해 끝까지 원인을 밝혀낼 것을 다짐하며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친구 A씨가 하루도 안 되어 자신의 휴대전화번호를 바꾼 것에 대해 손 씨의 아버지는 상식적으로 본인 휴대전화가 없어졌으면 아들 휴대전화로 자신의 전화에 연락을 해봐야 하는 것 아니냐. 하지만 A씨는 전화한 적이 없다. 이것은 확실히 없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냐라며 친구 A씨에 대한 의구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현재 손 씨의 숨진 원인을 두고 계속되는 억측과 오보까지 난무하는 상황에서 밝혀진 사실과 또 다른 내용이 인터넷에 올라와 누리꾼들 사이에 사실 여부를 두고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한 누리꾼이 근처에서 낚시를 하고 있다고 지인에게 보낸 메시지 인터넷에 올라와 또다시 논란이 되었는데요. 이 메시지 내용에는 낚시 중에 출동한 경찰차 5, 6대를 봤다고 하였고 새벽 3시 36분에 낚시한 물고기 사진과 한강뷰를 보냈고 새벽 4시 30분 경찰차 6대가 와서 무엇을 찾는 것 같다고 하며 나눈 대화 내용인데요. 이때까지 이 누리꾼은 실종 사건에 대해 인지하지 못했었다고 하고 추후 손 씨의 아버지의 블로그에 가서 이야기했지만 말씀이 없으셔서 연관이 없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손 씨의 친구 A씨는 4시 30분에 잠에서 깨어 귀가했다고 진술하였는데 그렇다면 낚시꾼이 목격한 상황은 무엇이었는지, 손 씨 실종 사건과는 무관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손 씨의 부모에게 연락이 가기 전 누군가가 먼저 신고를 하여 경찰차가 단체로 출동을 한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찰차가 출동한 것만으로 손 씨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다는 정확한 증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사실관계가 밝혀지기 전까지는 중립을 지킬 필요성이 있다는 게 일부 누리꾼들의 반응입니다. 이번 사건은 손 씨의 아버지가 아들을 찾으려는 애절한 노력이 국민적 관심을 쏠리게 하여 처음에는 단순 실종 사건으로 알려졌었는데요. 의대생이던 아들 손 씨가 실종된 것은 지난 25일이었고 손 씨의 아버지는 아들을 찾기 위해 실종 장소 인근의 전단을 수천 장 배포하였고 플랜카드도 내걸었으며 28일 새벽 손 씨의 이름과 어릴 적 사진을 포함한 사진 20여 장과 함께 아들을 찾습니다라는 장문의 글을 자신의 블로그에 올렸습니다. 이 글이 국민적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SNS와 언론을 통해 일파만파 퍼졌고 실종된 손 씨를 빨리 찾길 바란다는 격려와 제보가 잇따랐습니다. 숨진 손 씨는 지난 24일 밤 11시 친구 A씨를 만난다며 나갔고 한강공원 편의점에서 먹거리를 사들고 가는 모습이 CCTV에 포착되기도 했으며 손 씨는 친구 A씨를 만난 후에도 자신의 어머니와 메시지를 주고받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새벽 1시 50분쯤 자신의 SNS에 춤추며 노는 친구 사진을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결국 손 씨는 싸늘하게 식어 부모님의 품으로 돌아오고 말았습니다. 한편 손 씨의 아버지는 아들이 숨진 원인을 명확히 밝혀달라고 애타게 호소를 하여 보는 이들을 더욱 안타깝게 하였습니다. 또한 손 씨의 아버지는 아들은 100% 타살이라고 강하게 주장하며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친구 A씨에 대해 의혹이 있느냐라는 질문에 손 씨의 실종 당일 함께 술을 마신 친구 A씨의 행적에 의문을 표하였습니다. A씨가 친구인 손 씨를 깨우지 않고 자신의 휴대전화가 아닌 기종이 다른 친구의 휴대전화를 들고 귀가한 것과 A씨가 사건 당일에 신은 신발을 버렸다는 것, 자신이 불러낸 친구가 실종되어 사망을 하였음에도 그 어떤 연락도 없이 조문을 아직까지도 하지 않고 있었다는 점에서 친구 A 의혹을 제기하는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A씨는 손씨 휴대전화를 들고 귀가한 이유에 대해서 술에 취해 손씨의 휴대전화를 자신의 휴대전화로 착각하고 가지고 왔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사라진 A씨의 휴대전화 행방을 찾고 있었고 손씨를 최초 발견한 민간구조사 차종욱 씨는 손씨와 함께 있던 친구 A씨의 것으로 추정되는 부서진 휴대전화를 물속에서 발견하여 경찰에 전달하였지만 확인한 결과 해당 휴대전화는 A씨의 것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고 A씨의 휴대전화 찾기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듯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민간수색팀에서 또 다른 휴대전화를 찾았고 이것 또한 친구 A씨의 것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의뢰 중으로 알려졌습니다. 손 씨의 아버지는 A씨의 휴대전화를 찾아도 경찰을 못 믿겠으니 경찰에 포렌식을 맡기지 말고 민간업체에 맡기라는 분도 있다고 하며 어찌됐든 경찰이 확인해야 A씨의 진짜 휴대전화인지 확정할 수 있기 때문에 경찰에 맡기겠다고 하였습니다. 이어서 다만 경찰 스스로 부끄럼이 없도록 의혹을 남기지 말고 수사해주길 바란다라고 호소하였습니다. 친구 A씨의 휴대전화는 숨지기 전 손 씨의 행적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의 사인을 규명할 유력한 증거로 꼽히기 때문에 경찰과 민간수색팀 모두 A씨의 휴대전화 찾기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논란이 커지며 한 누리꾼이 저기 지나가다가 본 것 같다. 어떤 일행들이 시비가 붙어 언성을 높이며 싸우고 있었던 것 같다. 여자도 있었다고 주장하였는데 경찰은 한강공원 인근 편의점 옆 자전거 대여소에 설치된 CCTV 속 남성 3명을 찾아냈고 이들은 3명 모두 10대 청소년으로 자기들끼리 장난치다가 찍힌 영상이라고 결론이 났는데요. 손 씨의 사망 추정 시간에 찍힌 영상이기 때문에 이들이 손 씨의 행적을 파악하는데 중요한 참고인이 될 것이라는 판단에 이들에 대한 조사를 했고 관련이 없는 것으로 조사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친구 A씨는 손 씨의 실종 당일 오전 3시 30분쯤 자신의 아버지에게 정민이가 깨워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전화로 말했고 다시 잠들었다가 4시 30분쯤 손 씨를 그냥 둔 채로 혼자 귀가하는 모습이 CCTV에 포착되었고 그날 5시 30분쯤 손 씨 가족에게 손 씨가 실종되었음을 알렸다고 전해졌습니다. 친구 A씨는 경찰 조사에서 일어나 보니 손 씨가 보이지 않아 집에 간 줄 알고 귀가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손 씨 아버지는 상식적으로 잠들었는데 깨울 수가 없다면 직접 부모에게 전화를 해야 하는 것 아니냐며 왜 바로 전화를 하지 않은 건지 당시 술에 취해 정신이 없었다고 말하는데 적어도 친구 A씨의 부모님이 연락을 해야 했었다고 생각한다고 울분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경찰과 유족들에 따르면 손 씨의 왼쪽 귀 뒷부분에 손가락 두 마디 크기의 자상이 두 개 있으나 자상이 직접 사인은 아니라고 한다라고 전해졌습니다. 정확한 사인은 정밀검사가 완료되는 15일 뒤에야 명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사고 당일 함께 있던 친구 A씨는 4일 새벽 A씨의 작은 아버지와 장례식장을 찾았지만 유족들의 거절로 조문하지 못한 채 발길을 돌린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는 손 씨의 아버지가 석고대죄해야 하는데 전화도 하지 않고 온 것은 예의가 아니다. 유족들이 잠들어 있을 때 급작스럽게 방문했다. 늦었다고 나가라고 했다고 하며 A씨의 부모는 얼굴도 못 내밀고 친척을 앞세워 왔다라고 조문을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의문점 투성인 사건으로 인해 손 씨의 정확한 사인을 밝혀달라는 청원까지 올라오며 진상규명을 요청하는 누리꾼들이 늘고 있고 손 씨의 아버지 역시 진정서를 제출하였다고도 전해졌습니다. 또한 일부 누리꾼들이 A씨의 신상이 아닌 이번 사건과 무관한 동기들의 신상 정보를 파헤치는 것을 멈춰달라고 하며 를 입는 사람이 생기게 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이번 사건의 진실이 명명백백 밝혀져 손 씨의 숨진 원인과 손 씨의 가족들의 의문이 하루빨리 해소되길 바라며 섣부른 예단으로 더 이상 피해를 입는 사람이 나오질 않길 바랍니다. 삼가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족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드립니다. 이상 어떤 쇼보다 더 쇼 같은 이슈 이슈 방송 마치겠습니다.